야호! 오늘의 나들이는 단양의 만천하 스카이워크. 수양개 근린공원의 높은 곳에 위치한 전망대예요. 남한강 절벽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스카이워크니까 특별한 장치가 있겠죠? 오늘의 나들이 멤버를 소개할게요. 우리 엄마랑 엄마 친구 그리고 저예요. 오늘도 밥부터 먹고 시작하는데요. 오늘의 메뉴는 갖은 반찬과 시래기 솥밥, 그리고 솥밥에 부어 먹는 누룽지, 마지막으로 메인은 마늘 떡갈비입니다. 든든하게 밥을 먹고 바로 오늘의 목적지 만천하 스카이워크를 보러 왔습니다. 주차장에서 길을 따라 올라가면 매표소와 셔틀버스 승강장이 보입니다.
네. 여기 매차 표 사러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알파인 코스터는 어린이는 다섯 살에서 여덟 살, 신장 백이십 이하는 엄마나 아빠가 안고 타는데 둘 몸무게가 백 이하 되면 돼요.
엄마는 뭐 안 타세요? 엄마 뭐 안 타세요?
자, 지바이어 알파인 코스터 타려면
뭐 안 타 이거. 아니 이거 저기 이거 이거 스카이워크 걸어가는 거 거기까지 입장료.
모노레일은 통과예요. 올라갈 때 탈 수 있고 내려올 때 탈 수 있고. 스카이워크 전망대 가서 관람하고 나서 그
전망대만 이용한다면 키오스크에서 표를 구매한 후 셔틀버스를 타고 전망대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전망대로 올라가는 버스가 출발합니다. 만천하 스카이워크 전망대는 남한강 절벽 위에 있어서 팔십에서 구십 미터 수면 아래를 내려다볼 수 있다고 하니 버스도 그만큼 산으로 올라가야겠지요? 좁고 꼬불꼬불한 길을 기사님께서 능숙하게 올라가 주십니다. 코너를 돌고 돌고 돌아서 육 분 반 정도 올라가면 짜잔! 전망대 입구에 도착입니다.
감사합니다.
버스에서 내리면 집와이어 타는 곳과 전망대 입구가 있어요.
아이, 그러면 밑에서 표를 끊고 왔어야 돼요. 뭐? 집 아이어 타보고 싶대. 밑에서 표를 사왔어야지. 응. 오이!
어, 속도도 빠르고 재밌겠다.
재밌겠네. 안 타세요?
난 저런 거 싫어요.
<laughs>
회전목마 외에는 다 싫어.
아이고.
집와이어 표를 위에서 살 수 없는 건 좀 아쉬웠어요. 근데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놓았겠죠? 원래 목적지인 스카이워크를 향해 올라갈게요. 데크 끝에서 단양 시내 전경과 남한강이 보이네요. 길이 완만하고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줘서 천천히 걸어가면 힘들지 않아요. 짜자잔! 전망대 아래에 도착했어요. 길게 뻗어나온 곳이 바닥을 볼 수 있는 스카이워크입니다.
그럼 얼른 올라가 볼까요? 꼭대기층에서 내려다보니 얼마나 높이 올라왔는지 보이네요. 바깥 풍경을 느긋하게 구경하면서 완만한 경사를 따라 걸었더니 힘든 줄도 모르고 어느새 꼭대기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진짜로 꼭대기, 뚜껑 없는 꼭대기 맨 위층까지 올라왔어요. 스카이워크에 들어가기 전에는 신발을 털고 들어가야 합니다. 신발 터는 곳에서 신발을 쓱쓱 싹싹 비벼주고 스카이워크로 들어갈게요. 철창살이 깔려 있어서 아래 숲이 그대로 보이는 구간. 전망대 구간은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바닥이 다 보여요. 다시 한번 감상하는 남한강과 단양 시내.
못 들어와요? 오세요, 오세요. <laughs> 이게 앞, 앞에를 보거나 밑에를 보면 차라리 괜찮은데 저길 보면은 무서워요.
음.
내가 저렇게 된데 올라와 있다고 생각하면은.
도망은 안 갈게. 빨리 저기서 이 찍어야지. 여기 잘 찍어. 독서 있는 거를 알지.
어, 엄마 서 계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디디디. 핸드폰 떨어뜨렸다가 요 사이로 뽕 빠지면 어떡하냐?
땅에 있겠지.
<laughs>
땅에 있겠지. 명답이네.
셔틀버스 정류장에서 백사십 미터를 걸어가면 카페와 모노레일 탑승장이 있습니다. 스카이워크 관광을 마치고 버스를 타고 다시 입구로 내려왔습니다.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는 단양강 잔도도 구경하러 가봅니다. 단양강 잔도길은 총 길이 일 점 이 킬로미터로 남한강 암벽을 따라 나 있는데요. 야간 조명을 설치해서 이천이십 야간 관광 백선에 선정되기도 하였답니다. 가파른 절벽을 걷는 스릴을 느껴보라는데 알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기도 하고 그런 느낌입니다.
아, 이 양쪽에 이끼가 있어야 돼. 지금 없나? 없다. 여기 왼쪽에 조금 있네. 그치?
음.
응. 이끼가 이렇게.
있어서 이끼 터널이라고 하나 봐. 여긴 터널 아닌 무지개처럼 알록달록 예쁘게 되어 있어요. 단양에는 이런 동굴이 여러 개가 있네. 이런 터널이 여러 개가 있네요. 동굴이 아니라.